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화장실에 앉아 한참을 기다려도 배는 더부룩하고 땀은 흐르는데 정작 볼일은 시원하게 보지 못하는 답답한 순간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간을 매일같이 겪으면서도 그냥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하거나 일이 바빠서 대충 넘어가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변비는 단순히 불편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건강과 마음의 상태까지도 크게 흔들어 놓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속이 막히면 음식도 잘 소화되지 않고 머리까지 무겁고 기분도 가라앉기 쉽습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스트레스와 바쁜 생활 속에서 이 문제가 점점 더 흔해지고 있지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도 속이 자주 불편해 일상에 지장을 받고 계신 분이 계실까요? 그렇다면 끝까지 함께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앞으로 제가 드릴 이야기 안에는 아주 평범하지만 놀랍도록 효과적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고 값비싸지 않으며 오랜 세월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준 음식입니다. 혹시 궁금하시죠? 어떤 음식이 그럴까 싶으실 겁니다. 곧 알려드리겠습니다만 그 전에 먼저 우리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변비에 시달리게 되었는지를 함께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해결책도 더 잘 와닿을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서 작은 습관 하나를 시작해 보시면 여러분의 몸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건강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들으실 수 있으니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왜 현대인들에게 변비가 흔해진 것인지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변비는 단순히 배변이 힘든 불편함 정도로만 여기기 쉽지만 의학적으로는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주일에 세 번 이하로 배변을 하거나 변이 지나치게 딱딱하고 배변 시 과도한 힘을 주어야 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세계소화기학회 자료에 따르면 성인의 약 십오 퍼센트가 만성 변비를 겪고 있다고 하며 특히 여성과 노년층에서 더 자주 나타납니다. 한국에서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의하면 육십 세 이상 노인의 약 오분의 일이 반복적인 변비 증상을 경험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지요? 나이가 들면 원래 그런 것 아니냐고 쉽게 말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장의 운동 능력이 떨어지고 수분 흡수 기능도 약해지기 때문에 변이 더 단단해지고 배변이 어려워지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생활 습관과 식습관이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들의 경우에도 변비가 매우 흔합니다. 실제로 국내 한 조사에서는 사무직 근로자의 삼분의 일이 일주일에 세 번 이하로 배변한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만큼 현대인의 생활 환경이 장 건강에 불리하다는 뜻이지요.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오 세 김 여사님은 수년간 변비를 단순히 노화 현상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복부가 항상 더부룩하고 식욕이 줄어 잠도 깊이 들지 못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결국 병원 진료를 받았을 때 의사는 장 기능이 크게 약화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김 여사님의 경우처럼 많은 분들이 증상을 방치하다가 뒤늦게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짚어야 할 점은 변비가 결코 사소한 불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속이 자주 불편한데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계시진 않습니까? 변비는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채소를 덜 먹어서만 그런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더 복잡한 요인들이 숨어 있는 걸까요? 이 궁금증을 풀어가는 것이 바로 다음 이야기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변비는 그저 채소를 덜 먹어서 생기는 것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십니다. 물론 채소와 과일에서 얻는 식이섬유가 부족하면 변이 단단해지고 장 운동이 원활하지 않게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채소를 나름 챙겨 먹는데도 여전히 속이 막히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첫 번째 원인은 충분하지 않은 수분 섭취입니다. 장은 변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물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물을 적게 마시면 변이 지나치게 건조해지고 결국 딱딱하게 굳어 배출이 어려워집니다.
특히 커피나 차처럼 이뇨작용이 강한 음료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수분이 몸 밖으로 더 빨리 빠져나가 변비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거나 누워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면 장의 움직임인 연동 운동이 둔해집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걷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변비 발생률이 훨씬 낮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하루에 얼마나 움직이시는지 스스로 돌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배변을 참는 습관입니다. 일하다가 혹은 외출 중이라 불편해서 화장실 가고 싶은 신호를 무시하면 장은 점점 그 신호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결국 자연스러운 리듬이 깨지고 변비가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약물의 영향입니다. 철분제, 칼슘제, 일부 진통제, 항우울제 등은 장운동을 억제하거나 수분 흡수를 방해하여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이런 약을 오래 복용하는 환자들에게 변비가 흔히 보고됩니다. 다섯 번째는 정신적인 요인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장의 움직임이 억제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잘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고 변비가 생기기 쉽습니다. 또한 여성의 경우 호르몬 변화로 인해 특히 임신 중이나 폐경 전후에 변비가 심해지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기저질환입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당뇨병, 신경계 질환 같은 전신질환도 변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식습관만이 아니라 생활 전반과 건강 상태를 살펴야 합니다. 사례 하나를 들어보겠습니다. 마흔다섯 살의 박 씨는 하루 열 시간 넘게 사무실 책상 앞에 앉아 패스트푸드와 인스턴트 음식을 주로 먹고 운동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삼 일에 한 번 겨우 화장실에 가는 생활이 계속되었고 배는 항상 불편하며 집중력까지 떨어졌습니다. 전형적인 생활습관성 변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생활을 하고 계신 건 아닌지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변비는 단순히 불편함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지, 매일 몸을 움직이는지, 마음의 긴장을 풀 기회를 갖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얽혀 나타나는 것이 변비입니다. 그러니 한두 가지를 고친다고 해서 바로 나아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생활을 전반적으로 돌아보고 조금씩 균형을 되찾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도 나는 채소를 먹으니 괜찮겠지 하며 안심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변비는 다양한 요인이 쌓여 나타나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변비가 단순하지 않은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어디까지가 일반적인 변비이고 어디서부터는 위험 신호일까요? 이 경계선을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그 부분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변비가 단순히 불편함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신호가 나타날 때 변비를 더 이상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는 걸까요? 가장 기본적인 기준은 배변 횟수입니다. 보통 일주일에 세 번 미만으로 화장실을 가거나 대변이 지나치게 단단해 힘을 많이 주어야 한다면 변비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배변 후에도 시원하지 않고 잔변감이 남는다면 이미 장의 기능이 원활하지 않다는 뜻이지요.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배가 늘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며 일상생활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을 자주 하고 계신가요? 그러나 여기서 더 주의해야 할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혈변입니다. 변에 선홍색 피가 묻어나거나 휴지에 피가 보인다면 단순한 변비를 넘어 항문이나 장의 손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경우 치질이나 항문 열상일 수 있고 반복되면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복통이 심하게 동반되거나 이유 없는 체중 감소, 심한 피로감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신호는 장의 심각한 질환이 진행되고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하기 때문입니다. 장기간의 변비는 합병증을 일으킵니다. 대표적인 것이 치질과 항문열상입니다. 배변 시 과도한 힘을 주다 보면 혈관이 부풀고 상처가 생기면서 통증과 출혈이 반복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직장이 아래로 밀려나오는 직장탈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에 오래 머문 변은 독성 물질을 만들어내고 장 점막을 자극해 결국 대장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불편하다고만 생각하다가는 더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변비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일 뿐 아니라 미래 건강을 위협하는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나는 그저 변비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방치하고 계시진 않나요? 하루 이틀의 불편함이라면 지나갈 수 있지만 몇 주 이상 이어지거나 말씀드린 위험 신호가 함께 나타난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전문가의 진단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변비는 조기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야 합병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변비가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위험해질 수도 있는 변비를 우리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약에 의존하지 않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방법은 없을까요? 바로 그 해답을 다음에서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옛날 어른들은 늘 아침마다 따뜻한 음식 한 가지를 챙겨 드셨습니다. 그것은 값비싼 보약도 아니고 특별한 영양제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뿌리 작물인 고구마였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어린 시절 아침 식탁이나 겨울 군고구마의 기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당시에는 단순한 간식처럼 여겼지만 사실 고구마는 장 건강을 지키는 훌륭한 보물이었습니다. 최근 의학 연구에서도 고구마가 변비 해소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고구마가 특별할까요? 첫째로 고구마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수용성 섬유는 장에서 물을 끌어들여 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불용성 섬유는 장을 자극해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니 자연스럽게 배변이 원활해집니다. 둘째로 고구마는 저항성 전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대장까지 도달해 좋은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장내 유익균이 늘어나면 장 환경이 건강해지고 독소가 줄어들며 자연스럽게 배변도 규칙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셋째로 고구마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소화기관의 전반적인 기능을 돕습니다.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 칼륨 같은 성분은 면역력도 높여줍니다. 실제로 고구마를 자주 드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변비 발생률이 훨씬 낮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라도 시골에서 사시는 칠십 세 이 여사님은 매일 아침 삶은 고구마 한두 개를 챙겨 드십니다. 덕분에 오랫동안 변비로 고생하지 않으셨고 또래 친구들이 화장실 문제로 힘들어할 때에도 늘 편안하게 지내셨습니다. 이렇게 보면 고구마는 그야말로 변비를 예방하는 황금 열쇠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구마를 어떻게 먹으면 가장 좋을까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루 한두 개 정도를 삶거나 쪄서 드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지나치게 달게 조리하기보다는 원래의 맛을 살려 단순하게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 고구마를 먹을 때는 물도 함께 충분히 마셔야 효과가 커집니다. 혹시 고구마만 먹으면 질리지 않을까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다른 식품과 함께 다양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고구마를 으깨서 요구르트와 섞어 드시면 장내 유익균이 더 늘어나고 꿀을 살짝 곁들이면 맛도 좋아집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수프처럼 조리해도 훌륭합니다. 이처럼 간단한 변화를 통해 매일 장을 부드럽게 지킬 수 있습니다. 물론 고구마만이 답은 아닙니다. 장 건강에 좋은 다른 음식들도 함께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한국에서 흔히 먹는 모시 잎국이나 시금치 미역 같은 채소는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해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호박, 키위, 배, 바나나 같은 과일도 변을 부드럽게 하고 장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이처럼 자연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수분 섭취입니다. 아무리 섬유질을 많이 먹어도 물이 부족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하루 여덟 잔 정도의 물을 꾸준히 나누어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몸을 움직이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 걷기만 해도 장이 훨씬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혹시 지금도 나는 시간이 없어 운동은 어렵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집 안에서 간단히 스트레칭을 하거나 식사 후 가볍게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면 됩니다. 또 마음의 긴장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장의 움직임을 억제하기 때문에 명상이나 호흡 운동 같은 간단한 방법도 변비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결국 변비는 특정한 약이나 복잡한 요법보다 이렇게 일상 속에서 작은 습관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가장 확실한 해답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나는 고구마부터 한번 시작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출발입니다. 사실 건강한 생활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아침마다 고구마 한두 개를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몸은 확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요? 몸이 보내는 긍정적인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혹시 고구마와 다른 자연식품을 꾸준히 먹고 물도 마시며 운동까지 했는데도 여전히 변비가 나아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변비가 단순한 생활습관 문제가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부분은 다음 이야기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고구마와 같은 자연식품으로 변비를 관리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렇게 생활습관을 바꾸어도 잘 낫지 않는 경우가 있으셨나요? 사실 많은 분들이 식습관과 운동을 신경 쓰는데도 여전히 변비로 고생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다양합니다.
첫째는 복용 중인 약물의 영향입니다. 특히 고혈압 약제나 진통제, 일부 항우울제 등은 장의 움직임을 둔화시켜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갑자기 변비가 심해졌다면 혹시 최근에 새로 드시기 시작한 약은 없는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둘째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호르몬 분비가 줄면서 장 기능이 약해지는 일이 많습니다. 남성도 나이가 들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져 장의 활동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는 신경학적 질환입니다. 파킨슨병이나 당뇨병에 의한 신경 손상도 장의 연동 운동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넷째는 장 자체의 구조적 문제입니다. 대장 용종, 협착 같은 이상이 있을 경우 변이 원활히 내려가지 못해 만성 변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말씀드린 원인 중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만약 있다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는 해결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의사의 진단을 통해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칠십오 세 남성 김 씨는 오랫동안 변비로 고생하셨는데 처음에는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하고 고구마와 채소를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런데도 차도가 없었고 오히려 복통과 체중 감소가 나타났습니다. 결국 검진을 받아보니 대장암 초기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지만 만약 그냥 생활습관 문제로만 여겼다면 큰일 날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변비 뒤에는 생각보다 심각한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주 이상 계속되는 변비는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병원에서는 어떤 검사를 할까요? 기본적으로는 대장 내시경을 통해 장의 상태를 직접 확인합니다. 필요하면 복부 엑스레이나 초음파 혈액검사도 진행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구조적인 문제나 염증 종양 같은 원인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분이 검사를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랜 변비와 함께 피가 섞인 변심한 복통, 체중 감소가 있다면 반드시 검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혹시 검사는 무섭고 귀찮다고 느끼시나요? 그러나 조기 발견이야말로 가장 큰 치료입니다. 실제로 조기에 발견된 대장암은 치료 성적이 매우 좋고 일상으로 돌아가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검진을 미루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그리고 변비가 약물 때문에 생긴 경우라면 복용 중인 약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의사와 상의해 약을 바꾸거나 용량을 조절하면 장이 다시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 호르몬 변화가 원인이라면 식이요법과 더불어 필요할 때는 보조요법을 통해 개선이 가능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혼자서 오래 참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나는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어가고 계시지 않나요? 변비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이지만 그 뒤에 큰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빠른 대처가 미래 건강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힘이 됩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혹시라도 불안한 증상이 있다면 가까운 병원을 찾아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마음도 놓이고 몸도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생활 습관과 건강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그냥 지나치고 계시진 않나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고구마 한두 개를 챙겨 먹거나 충분한 물을 마시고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는 것만으로도 장 건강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에 사는 육십오 세 김 여사님은 꾸준한 식습관과 운동 덕분에 오랫동안 고생하던 변비에서 벗어나 지금은 매일 아침 편안하게 화장실을 이용하고 식사도 맛있게 즐기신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변비를 단순한 문제로 여기지 않고 몸의 신호를 듣는 습관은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마음에 드는 팁이 하나라도 있었다면 바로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길 권해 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만의 변비 극복 방법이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을 공유하며 서로 배우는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지인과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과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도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변비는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생활 습관을 시작할 기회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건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한 걸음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모두 장 건강을 지키며 가벼운 일상과 활기찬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와 구독 댓글도 남기며 함께 건강한 생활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